이것이 바로 우리들이 생각하던 그 초전자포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마루광입니다. 아, 어제 방영되었던 24화 다들 보셨나요? 22화 예고를 보고 엄청 기대를 했었는데, 나름 그 기대를 충족시켜주는 화야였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우리가 알고 있던 초전자포죠. 이게 항상 우수한 그런 연출과 퀄리티를 통해서 어? 어마금보다 확실히 뛰어난 모습을 보여주는 게 바로 그 초전자포였는데, 이번 24화는 진짜 제가 기대하고 있던. 제가 익히 알고 있는 그 초전자포의 명성을 다시 보는 듯한 그런 과였습니다 일단 이번 화 간단하게 전체적으로 일단 총평을 좀 하자면, 개인적으로 캐릭터들의 디자인 자체가 이번 화에 따라서 잘 뽑힌 것 같아. 느낌상 그런지도 모르겠는데, 이번 화 따라서 미사카도 이쁘게 잘 나온 것 같고, 그 다음에 스케빈저 캐릭터들도 굉장히 이쁘게 잘 나왔던 것 같아요. 그 캐릭터 작화 자체가. 그리고 무엇보다 좀 놀랐던 거는, 제가 저번화나 이제 21화나 22화를 보면서 이제 도플갱어의 얼굴이 좀 아쉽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었는데, 뭐 이번화 도플갱어는 진짜 포스가 쫄쫄 흐르더라고. 거대한 괴수가 되어서 이제 공격하는 도플갱어를 어떻게 미사카가 상대할 건가. 그거에 대한 이제 연출에 대한 걱정도 꽤 컸어요 저번에 예고에서 굉장히 멋있는 레이과 장면이 나왔기에 상대적으로 좀덜 하긴 했지만 엄청난 잔해들과 도심 속에서 화려하게 싸우는 모습들을 어떻게 표현할까 했는데 제시 스태프 쪽에서 선택한 방법은 이제 3D 연출이었죠 이제 떠다니는 돌이나 뭐 쿠리바 요코의팔 부분이라든가 이것들을 3D화 처리함으로써 뭐 굉장히 보기 좋았던 것 같아요 이런 걸 애매하게 2D 손그림으로 한 것보다는 3D로 연출해서 빠르게 빠르게 돌아가는 모습이라든가 뭐 속도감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더 좋다고 생각했고 실제로 그렇게 했기에 어, 굉장히 잘 나왔던 것 같습니다 자네들이 떠다니는 장면이나 이제 거대 괴수의 팔이 움직이는 거나 이런 장면들이 어 굉장히 잘났던 것 같아요. 아무튼 일단 사선은좀 길었고요. 이제 제가 하던 방식대로 각 부분 부분 별로 이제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첫 번째 장면으로 2주 3화 내에서 이제 스케빈저들의 파트에 대해서 일단 먼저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 스케빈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저번 화에서 도플갱어랑 교전을 한번 하고 가까스로 도플갱어로부터 도망는데 성공했죠. 물론 세이케는 이제 미사카에게 리타이어 당했지만 나머지 3명의 멤버들이 이제 미사카와 마주치게 되죠. 그게 이제 이번화의 스타트였는데, 일단은 처음에 첫인상 자체는 어, 굉장히 작화가 좋다였어요. 제가 앞에서도 말했지만, 이번화 따라서 일단 캐릭터들의 작화가 굉장히 좋았고, 스케빈즈의 리더인 이즈미 리타가 미사카에게 자기가 안부 조직이라는 걸 들키지 않기 위해서 이제 애를 쓰는 장면이 나왔었죠. 여기서 좀 재밌는 장면은 이제 이즈미 리타가 쇼쿠오와 미사카가 이제 전화통화하는 걸 보고 굉장히 충격을 받는 장면이죠. 이 상황에서 만약에 쇼크가 이쪽으로 오게 되면 무조건 정신계열 능력으로 자기가 안부소속이라는 걸 들키게 될 테니까 방해하는 모습과, 다음에 이즈미 리타가 당황하는 모습이 어, 꽤나 재밌게 잘 나왔다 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사카에게 통신용 장비를 건네주는 장면이 있었죠. 요게 개인적으로 이번 화에서 좀 재밌게, 이 원작을 볼때이 부분이 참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어, 실제로도 꽤 재밌게 나왔어요. 개코타 모양의 그 통신장치라고 해야 되나? 통신장치를 건네주게 되는데, 이제 여기서 리타의 이제 고민이 시작되는 겁니다. 죽느냐 사느냐를 한, 가르는 한마디가 이제 시작되는거죠 물론 이제 리타는 안부 조직에서 기른 그 직감을 통해서 미세카 개코타를 좋아한다는 걸 파악해서 그 마스코트 나도 좋아한다 이런 식으로 해서 얼버무리면서 넘어가는 장면 아 이거 재밌었습니다 이후 B파트에서 스케빈저가 이제 피난을 돕는 장면이 있었죠 이제 미소녀 연기를 하면서 스킬아웃들을 대피시키는 장면 이 장면 같은 경우에도 일단 원작을 볼때 굉장히 재밌을 것 같다 이생각 했는데 역시 잘 살려줬습니다 역시 이런 일상 같은 느낌은 제시가 잘, 정말 잘 살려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으로 봐야 될 것은 이번 화의 하이라이트이자 이번 화의 메인 내용이죠. 도플갱어 vs 미사카. 도플갱어와 미사카가 이제 서로 싸우는 장면인데 폐공장 같은 곳에서 미사카가 도플갱어 마주하고 미사카가 콘크리트로 도플갱어를 가둬버립니다. 이 부분에서는 살짝 어, 실망을 좀 했어요 사실. 21화 때 보여준 그런 화려한 연출은 아직 안 나왔기에 조금 실망을 했지만, 뭐, 연료 탱크 폭발하는 장면이나 거기서 빠르게 도망치는 장면, 이런 것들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이제 제가 기대하던 그런 장면은 이거 이후에 나오죠. 일단 예고에서 봤던 그 미사카가 하늘을 날아다니면서 이제 도플갱어의 공격을 피하는 장면, 그리고 도플갱어를 추적하는 장면이었는데, 미사카의 움직임이 굉장히 빠르게 잘 나왔던 것 같아요. 제가 여기서 가장 감탄했던 연출은 이제 다리가 무너지면서 이 다리 무너진 자네들이 다시 도플갱어 일부가 되는 연출, 요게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 자네들의 모습을 굉장히 잘 표현했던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그리고 개인적으로 좀 인상 깊었던 거는 이 도플갱어의 눈 부분을 클로즈업해서 이제 딱 도플갱어와 대사를 읊는 장면이 있는데 어, 이 장면이 개인적으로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포스가 느껴지는 장면이라 해야 되나? 도플갱어를 이제 폐 공장지역으로 유도하는데 성공하고 그리고 스케빈저는이 타이밍에 물론 임무 완료해서 도망치고 있었죠. 여기서 나름 복선이 깔려있는데 이즈미 리타가 과거 회상을 잠시 하면서 미사카와 이야기했던 걸 잠시 생각하는 장면이 나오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원작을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어, 잠시 여기서 말하지는 않겠습니다. 혹시나 애니만 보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말하지 않겠고 이 장면으로 인해서 뭐 다음 주 내용의 복선이 될수 있다. 이것만 잠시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폐공장 지역에서 이번화의 마지막 전투가 일어나게 되는 거죠. 도쿄갱어와 미사카 미코토가 이제 폐공장에서 싸우는 장면인데 이 장면 같은 경우는 에와 대박이다. 진짜 대박이었습니다. 이번화. 사실 이 부분이 진짜 이번화 대박이 대박 포인트였는데 일단은 예고편에서 잠시 보여줬던 그 연출의 레이건이 잠시 나왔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 연출을 보면서 느낀 게 뭐냐. 아 이거 어디서가본적 있는 연출인데? 라고 생각하던 분들이 꽤나 있을 거라 생각해요 저는 진짜 엄마금이나 어가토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뭐 PBS 장면 이런 거 많이 보잖아요 이 연출 같은 경우에는 어가초 첫 번째 프비에서 나왔던 장면이에요. 여기에서 했던 연출이랑 굉장히 유사하다고 저는 느꼈거든요. 이 연출이 사실 CM에서 나왔는데 본편에서는 굉장히 안 나오고 있었던 연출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딱한번 나와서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래서 미친 듯한 연출의 레일건이 딱 나왔었고, 그 다음에 거인, 기본적으로 거인 이 공격하는 장면이 굉장히 속도감 있게 잘 나왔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거인 파츠들의 퀄리티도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이제 미사카가 레일건을 부수고 다시 수복하는 장면이나 이제 거의 최후반부에 더 새로운 모습으로 파츠들을 끌어 모으잖아요. 여기서 이제 거인 파츠들의 퀄리티가 저번 그 달이 무너질 때처럼 굉장히 퀄리티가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일단 제가 또 좋아하는 장면은 철골로 막는 장면. 믿고 또 뒤에서 기습을 하지만 그걸 막 바로 철골로 막는 장면이 아 굉장히 좋았습니다. 이사카가 전격을 이용해서 거인 손을 불태우는 장면도 괜찮, 어, 정말 대박이었고, 다음화를 정말 기대하게 만드는 게이 바로 마지막 도플갱어가 이제 주위에 있는 모든 자네들을 흡수하면서 엄청나게 커다란 거인을 만들어내죠. 그리고 이붉금과 더불어서 이 거인의 엄청난 위압감이잘 살아났다 생각합니다. 다음 화에서 이 거인과 미사카가 상대를 하게 되는 거죠. 어, 미사카 관련을 이야기만 계속 주로 했는데, 이번 화에 식봉이도 굉장히 작화가 잘 나왔던 것 같아요. 근데 분량이 너무 적은 게 너무 아쉬울 따름입니다. 식봉이는 사실 3기에서는 1쿨에만 분량이 거의 많은 편이고, 2쿨에는 딱히 분량이 없는 편이었는데, 1쿨의 작화가 좀안 좋았기 때문에 아쉽네요. 아무튼 그래서 일단 2 3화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요 이번 24화의 예고편을 잠시 또 보고 넘어가자면 24화에서의 핵심 그런 장면들을 많이 보여주지 않은 것 같고 이제 미사카가 이 사철을 이용하는 장면 요게 또 다음주에 정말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사철로 인해서 이 사철로 무엇을 할지를 기대해 주시면 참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도플갱어 모습이 좀 살짝 바뀌고 뭐 이상한 쿠리바의 머리를 한 사이버고들이 엄청 생겨났죠 뭐 이런 것들도 이제 기대를 해주시면서 다음화를 기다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화가 진짜 하이라이트입니다 사실 이번화에서 그게 나올 것 같았는데 아, 아, 아쉽게 안 나왔지만, 그럼 다음화에 나온다는 거죠. 다음화가 정말 진국이 될것 같습니다. 이번화도 이정도였는데, 다음화는 어떨까? 아, 초등자포기 때문에 사실 기대를 더할 수밖에 없어. 초등자포는 항상 우리들의 기대를 충족시켜준 그런 애니메이션이었기 때문에, 이 다음화 정말 기대됩니다. 아무튼, 23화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화에 나올 그것을 기대해 보면서, 일단 이번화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루왕이었습니다.